네. 안녕하세요. 써니 써니.
선녀 선녀.
비비 비비.
네, 오늘은 남녀노소 누구나 즐기는 국민 스포츠 볼링을 하러 왔습니다. 몇 번 쳐본 게 사실 구력이라고 하면 구력인데요. 우리 선녀하고 비니는 볼링을 쳐봤을까요?
언니 살다 살다 오늘 처음 쳐보러 왔습니다.
저는 몇 번 했어요.
네, 사실 몇 번 쳐본 게 구력이랍니다. 오늘 완전 초보들의 볼링 실력을 함께 보겠습니다. Go go!
Go!
자, 우리가 이제 100점을 위해서 100점을 위하여 하면은 아자아자 화이팅.
100점을 위하여.
자, 100점을 위하여 아자 아자 화이팅! 오.
3개 넘어갔어.
정말.
아, 왜 그쪽으로 가 또?
아, 정말 감사. 자, 비녀 화이팅! 좋아. 와, 간다. 간다. 와, 와, 잘했어.
아.
와, 간다. 와, 와.
아, 웃겨. 언니, 공이 이쪽으로 가는 이유가 손가락을 이렇게 해야, 이렇게야?
이렇게 해서 밀어줘야 되는데 못 밀어서 이렇게 하더라고.
이렇게? 잘 들어갔는데!
한 개 남았어?
야, 그래도 나도 넘어가는 줄 알았어.
아, 나 넘어가는 줄 알았어.
다음에는 스트라이크 할 수 있을 것 같아. 와, 됐다.
와, 스트라이크!
좋다.
와!
어렵게 남았어.
왜 저렇게 나와?
어렵다, 어려워.
잘했는데 점점 낮아지고 있어.
어려운 것 같아, 저거는. 와, 잘했다.
하나 넘어갔다. 아, 아까워. 아까워, 아까워.
아, 왜 자꾸 힘을 봐?
잘했어. 어머나.
<laughs> 언니, 굴곡이 너무 심한데?
<laughs> Oh my God. Oh my God.
아니, 굴곡이 너무 심해.
신경 써. 됐다. 3개 넘어갔다, 3개.
<laughs> 아니, 스트라이크하고. <laughs>
야, 스트라이크하고 빵개를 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와, 잘했어, 잘했어.
잘. 언니, 이거
아, 이번에 넘어가진 않았지만 그래도.
잘한 거야.
스페어 잘 할 수 있겠어, 언니.
어.
네, 나는 스트라이크 그것만 네.
너무 너무 기울었어.
실수다 실수.
아, 스텝 처리를 어떻게 한 번도 못하니? 오, 됐다.
와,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야, 오, 잘했어, 잘했어.
짱이야 짱.
알았어, 해낼 줄 알았어. 야, 오, 너무 잘했어. 근데 어떻게 쳤니? 이렇게 쳤니? 이렇게 쳤니? 이렇게, 아, 이렇게 쳤니? 어. 자, 선녀 화이팅!
손가락 끝에 힘을 언니 잘 조절해야 돼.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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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하나.
<laughs>
아니 아니.
참 어렵다.
저기 던져.
오, 됐다, 됐다.
두 개.
오, 4개.
이거라도 안 한 거보다.
안 되네.
중앙에 던진다 생각해. 너무 일직선으로 갔잖아. <laughs> 이번이 휘지도 않아. 언니 아니었어. 휘지가 않았어.
아, 전에는 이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점점 더 못 치고 있어. 어, 좋아. 어, 좋아. 오! 야, 9개 넘어갔어, 9개. 와, 나이스.
저기 더 힘들어.
좋아, 된다. 스페어, 스페어, 스페어 처리. 아, 잘했어, 나이스.
저게 더 부담돼.
와, 점수가 38로 확 올라가 버렸네. 갑자기 덥다, 이제. 어, 됐다. Oh my god. <laughs> 근데 원래 이렇게 어두워? 골프장이야? <laughs>
원래 언니 밝은 데 보면은 저희 왜 그래?
나는 첫판 만난 거.
잘. 언니 왜 아니에요? 언니 손가락 다르게 하죠. 아까랑. 잘 들어갔어. 됐어, 됐어. 오! 잘 들어갔는데.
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야, 잘했어, 잘했어.
아, 다 넘어뜨릴 수 있었는데.
오, 좋아. 잘 들어갔다. 와, 휜다. 나이스. 와, 점점 실력 향상. 좋아. 야, 이거 하나? 아, 아까워.
그래도 잘한다.
밑에가 튀어버렸다.
언니 왜?
야.
<laughs> 점점거려. 언니 그 앞에 가가지고.
살짝 하다 넘어간다.
야, 너 그래도 계속 빠지면 어떡해. 처음에 스트라이크. 어머나.
요즘 힘을 냈는데? 아.
어때 지금까?
어때?
배웠는데? 아까보다 더 못한다.
잘 들어갔는데.
그래도 하는 게 중요하지.
아, 이제 갑자기 승질 날라 그래.
<laughs> 언니 여기서 승질 내면 안 돼.
<laughs> 아, 갑자기.
언니 나는 어찌거든가.
아, 힘해야 돼. 웬일이야, 드디어 하는구나.
드디어 해냈다. 야, 웬일이야. 오. 야, 100점은 맞아야지. 좋아.
코스가 진짜 잘 나간다.
좋아. 좋아. 와, 나이스.
<laughs>
오, 좋아. 좋아. 와, 됐다. 야, 화이팅, 화이팅.
짱이다, 짱. 짱이다. 어떻게 했어?
야, 야, 진짜 짱이다, 짱.
화이팅!
<laughs>
왜 그래?
괜찮아, 괜찮아,
언니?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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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정중앙에 던진다 생각하고. 정중앙.
됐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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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오! 잘했어. 오, 잘했어. 잘했어.
이제 굴려야 되겠다, 진짜.
야.
아니, 던져서 하는 거야. 다른 사람 안 되는데.
언니 이거 잘만 맞추면 넘겨드릴 수 있어. 수피야.
그래.
언니.
보자.
도전. 그렇지, 그렇지.
와.
됐어, 됐어, 됐어.
잘했어. 잘했어. 연속이야, 연속. 연속, 연속, 연속.
언니 1등 못 갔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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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연속이야. 야, 웬일이야. 오.
역시.
야, 이게 실수지 실력이겠니? <laughs> 자, 비녀 화이팅! 이거 또랑인 것 같아. 야, 아깝다.
안 넘어갔지.
좋아. 아, 야, 이것도 또랑 같아. Oh my God. 안 돼, 안 돼.
어떡해. 그게 내 맘대로 안 된다니까.
아, 안 돼. 좋아. 잘 굴러가는 것 같은데? 오!
걱정 안 돼. 잘 많이 넘어지네.
오!
언니.
와.
성공했지? 응.
오, 성공했어. 오.
그렇지, 잘, 아, 휘었어.
아, 됐다.
몸이 휘었어.
아, 아깝다. 아, 그래. 아깝지만 잘했어.
밀어야 되는데.
너무 공을 위로 던졌나 봐. 그치?
스트라이크다.
깜짝이야.
야, 야, 엄청 발전했는데?
안 돼, 안 돼. 네.
아, 아깝다. 비니 꽝. <laughs> 비니 꽝. 그 정주영 회장이 그랬다더니 골프하고 자식은 내 맘대로 된다고. 너도 꽝. 연달아 꽝. 야, 아깝다. 100점 나올 수 있었는데.
이렇게 던졌는데 뒤로 빠진다.
잘했어. 또랑 당첨.
당첨.
아, 이거는 넘어간다. 어, 좋아. 간다. 와, 와, 와.
좋아, 좋아, 좋아.
오! 야!
성공.
성공, 성공.
끝난다.
와우.
스트라이크다.
잘 들어갔어.
아, 잘 들어간 것 같아.
잘 들어갔어.
아, 그치?
약했어. 언니 아까운 거 아니지? 어려운 게 남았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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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 야.
힘이 약했다. 세게 넘어져.
짱이야.
아, 잘했지. 저건 잘한 거야.
진짜 잘한 거야.
어려운 거였잖아.
스트라이크다. 진짜 어렵.
좋아. 이거 위에, 와.
스트라이크. 와.
나이스. 좋아.
와, 스트라이크다.
아, 이거, 야, 넘어간다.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와, 됐다. 어머, 잘했어, 야. 어쩌을까?
와! 언니 느낌이 있었구나.
아니야, 아니야. 정말 잘했어. 야.
와, 됐다, 됐다, 됐다. 언니 됐다. 와.
언니 할 수 있겠다.
아까워.
할 수 있겠어.
언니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와! 아, 조금 옆으로 갔으면.
언니 옆으로 가야지.
잘했어, 잘했어.
아, 아까워.
발로 차고 싶지? 발로 차고 싶어.
아, 정말 89점이야. 아, 정말.
어머, 어떡해.
이거 맞았어.
야, 아깝다. 좋아. 오, 오. 자, 우리 비니.
너무 아파.
됐다. 또랑 당첨. <laughs> 저거를 다 넘어뜨려야지 한 번 더 할 수 있대. 그래서 이게 나중에 저기 한 번 더 치는 것까지 포함해서 300점이 최고 점수구나. 아, 엄청 잘했어.
잘 들어가지 너.
아, 아깝다.
아, 너무 가는 줄 알아.
야, 약했어. 야, 그래도 어쨌든 우리가 이제 두 게임을 하니까 실력이 조금 늘었네.
맞아, 맞아. 새 게임은 더 안 될 거야. 힘 빠졌어.
155점, 127점, 101점. 자, 오늘 우리 볼링을 정말 오랜만에 볼링을 쳐봤는데 우리 선녀하고 비니는 어떠셨습니까?
살다 살다 처음 쳐봤는데 너무 좋은 경험이 된 것 같아요.
나 살다 살다 언니 때문에 너무 웃겼다.
그래도 전반전보다 후반전이 잘해서 기분은 좋습니다.
우리 비니도 그래, 우리 비니 손목 나갈 것 같아.
저런 손목 나갔어요.
세상 천지 손목이 그냥 어떻게 이렇게 애기 손목이야. 저희들 오늘 완전 초보 볼링을 이렇게 했는데요. 점수는 사실 잘 나오진 않았지만 정말 재밌고 새로운 또 경험을 저희들이 한 것 같습니다. 다음에 더 멋진 영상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써니 써니.
써니 써니.